여러분 팀에도 이런 분 꼭 있죠? 불도저처럼 막 밀어붙이는데 신기하게 결국엔 일을 되게 만드는 리더요. 동양의 사주 명리학에서는요, 이런 강철 같은 성향을 경금이라고 부릅니다. 자, 오늘은 이 경금 리더가 어떻게 하면 모두가 피하는 폭군이 되고 또 어떻게 하면 모두가 따르는 위대한 개척자가 되는지 그 비밀을 한번 들여다볼까 합니다. 어느 사무실에나 한 명쯤은 꼭 있잖아요. 온갖 잡음을 그냥 뚫고 들어가서 핵심을 딱 짚어내는 사람. 근데 이게 장점이자 단점이 될 때가 많다는 거죠. 이게 바로 경금의 모토라고 할 수 있어요. 굉장히 결단력 있고 강력하죠. 마치 아직 제련되지 않은 그 거친 무쇠 같아요. 엄청나게 강하지만 날카롭고 또 거친 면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분들의 가장 큰 장점이 뒤집어 보면 가장 큰 약점이 되기도 하는 거예요. 이 오해의 한가운데는요, 사실 서로 전혀 다른 두 가지 리더십 유형이 숨어 있습니다. 자, 그런데 모든 경금이 다 똑같은 건 아니에요. 이들은 뚜렷하게 다른 두 가지 리더십 스타일로 나타나는데 이게 또 MBTI 유형하고도 아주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크게 보면 경금 리더는 두 타입으로 나눌 수 있어요. 하나는 목표를 향해서 그냥 모든 걸 밀어붙이는 불도저 같은 팀장 타입. 그리고 다른 하나는 위아래로 끼어서 모든 책임감을 짊어지고 끙끙 앓는 우리 팀의 기둥 같은 과장님 타입이죠. 이런 리더랑 일하면요, 진짜 엄청난 결과물이 나오긴 하는데 팀원들은 말 그대로 영원히 갈려나가는 거죠. 핵심은 이거예요. 이제 그 날카로운 무기를 칼집에 넣는 법, 바로 유연함을 배워야 한다는 겁니다. 이분들은 정말 책임감 하나는 끝내주죠. 근데 스스로를 지키는 법을 모르면 그 책임감의 무게에 깔려서 그냥 부서져 버릴 수가 있어요. 단단한 갑옷이 아니라 스스로를 보호할 방패가 필요한 시점인 거죠. 자, 여기서부터가 진짜 재밌어지는데요. 이 경금이라는 성향이 MBTI랑 만나면 아주 뚜렷한 네 가지 업무 스타일로 나타나거든요. 여기서 여러분의 강점은 물론이고 치명적인 맹점까지 발견할 수 있을 겁니다. 자, 표를 보면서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나는 데이터를 먼저 찾는 S타입인가? 아니면 감이 왔다 하는 N타입인가? 각 스타일은 정말 강력한 무기지만 이걸 잘못 쓰면 팀 전체를 망가뜨릴 수 있는 치명적인 약점도 함께 가지고 있다는 걸 꼭 기억해야 합니다. 자, 그럼 이런 경금 리더에게서 나타나는 가장 위험한 신호는 뭘까요? 막 소리 지르고 화내는 거? 아니에요. 놀랍게도 그건 바로 침묵입니다. 직장 생활 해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맨날 할 말 다 하던 그 사람이 갑자기 입을 꾹 닫고 말을 안 할 때, 와, 그거만큼 무서운 게 없죠. 이건 그냥 아, 오늘 기분 안 좋나 보다 이런 수준이 아니에요. 훨씬 더 최종적인 신호라고 봐야 합니다. 경금이 자기만의 동굴로 들어갔다는 건요, 사실상 관계의 끝을 의미해요.
분노나 서운함의 차원이 아니라 이 사람은 더 이상 내가 의리를 지킬 가치가 없다고 그냥 판결을 내려버린 겁니다. 자, 그럼 이 동굴에 들어간 사람 어떻게 다시 끌어낼 수 있을까요? 아니, 애초에 그런 상황을 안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지금부터 MBTI 유형별 맞춤 솔루션을 거의 대본 수준으로 알려드릴게요. 먼저 논리와 효율성이 세상에서 제일 중요한 NT 유형입니다. 이분들한테 제가 서운해서 그랬어요, 이런 감정적인 호소? 절대 안 통합니다. 그냥 깔끔하게 그들의 논리가 맞았다는 걸 인정해주는 거예요. 그게 신뢰를 회복하는 가장 빠른 길입니다. 다음은 관계와 사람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NF 유형. 이분들한테는 결과보다 과정, 팩트보다 감정이 먼저예요. 네가 얼마나 힘들었는지 안다는 진심 어린 공감 한마디가 닫힌 마음을 여는 열쇠가 됩니다. SJ 유형에게는 질서, 규칙, 프로세스. 이게 신성 불가침의 영역이에요. 다른 거 없습니다. 내가 어떤 규칙을 어겼는지 정확하게 인정하고 바로잡겠다고 말하는 게 정답입니다. 마지막으로 SP 유형. 이분들은요, 백마디 말보다 한 번의 행동을 믿습니다. 길게 사과하고 설명하기보다 오늘 고생했으니까 내가 쏜다, 이런 즉각적이고 기분 좋은 보상이 훨씬 효과적이라는 거죠. 자, 이제 이 모든 조각들을 한번 맞춰볼까요? 결국 경금이라는 사람의 여정은요, 거친 쇠가 명검으로 다시 태어나는 하나의 강력한 변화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여러분이 지금 겪고 있는 그 스트레스와 압박감, 그게 바로 뜨거운 불이에요. 그리고 지혜와 성찰이 차가운 물, 수많은 갈등과 해결 과정이 바로 망치질인 셈이죠. 이건 당신을 부수려는 게 아니라 거친 무쇠를 수백, 수천만 원짜리 명검으로 벼려내린 과정인 겁니다.
그러니 기억하세요. 그 날카로운 도끼로 사람을 베는데 쓰지 마세요. 당신의 팀을 가로막고 있는 거대한 장애물을 베어내는 그런 위대한 리더가 되십시오. 바로 이 지점에서 마지막 질문을 던져봐야 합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지금 여러분의 가장 강력한 그 힘은 동료를 향한 무기가 되고 있습니까? 아니면 우리 모두의 길을 터주는 도구가 되고 있습니까? 이 질문에 대한 답이 바로 당신이 폭군이 될지 개척자가 될지를 결정하게 될 겁니다.